아니 근데 이거 들어온 거 아니야?
X 좌표 주어져 있고 Y 좌표 주어져 있고, 그러면 PN 승희 대답해봐. PN 좌표 뭐랄까?
잠시만 안 보여가지고.
내가 할게, 내가 할게.
아, 알아요. N,
3의 마이너스 N, N이 Y잖아.
아, 그만하는 거예요.
그 다음 얘는 5의 N, N 여기까지 맞고.
정신줄 나는
예.
그럼 여기 중점. 중점 어떻게 구하지?
2분의 2개 더하기.
2분의 2개 더하기. 그러면
빼기해야 되는 거 아니야?
좀 미친 또라이.
내가 또라이인 거가. 왜?
중점인데 왜 빼는데?
<laughs> 아 맞네. 아 그건 거리 구하는 거구나.
자, 중점 표현했습니다.
오케이, 쏘리 쏘리.
됐나요?
네.
오케이 오케이.
<clears throat> 자, 됐고. 그 다음에 얘 둘을 지나 원을 그렸어.
핫. 예.
Y축이 접했대. Y축 접했다 했으니까 여기서부터 여기까지도 반지름이고 여기서 여기까지도 반지름이고, 맞나요?
네.
커피 한 잔 마시고.
지.
중심 사이 거리. 그러면 이거 여기 좌표는 PN이고 여기 좌표를 뭐라 할까? 중심 XN. XN이 결국은 얘랑 같은 거잖아. X좌표는 여기랑 같지. 맞나요? 그 다음에 Y좌표는 모르지.
예.
그러면 뭐 요거 같지만 일단 XN 두고 얘랑 얘랑 같아요. 그럼 여기서까지 식으로 여기다 적어야 되겠다. 얘를 A라고 하고 얘를 B라고 하고 C라고 하고 수선의 발 H 이렇게 표현해 봅시다.
AP랑 AH는 둘 다 여기 X좌표랑 같잖아. X좌표를 우리가 C에서 구해놨지. 그럼 여기 반지름은 쟤를 그냥 갖다 써도 될 거 아니야. 해서 여기 플러스.
아씨.
승희 여기까지는 이해되겠나? 됐죠? 그 다음에 얘는 어떻게 표현하지? PC.
빼기.
C의 X좌표 알죠? 여기 있잖아. 밑줄. 거기서 P의 X좌표를
빼요.
빼면
집중 집중.
<clears throat> 얘 계산하면 어떻게? 여기까지는 이해되고. 그러면 지금 얘 표현했고 얘 표현을 얘 대신 쓴 거고 그 다음 얘 구해봤고, 그러면 여기서 AC를 이 두 개를 가지고 어떻게 할까?
찾아야지.
어떡하지?
어떻게 찾을까?
어떡하지?
왜 직각삼각형이 보이네요.
어디서 많이 들었는데. 위성비.
피타고라스.
그러면 AC의 일단 제곱을 먼저 해보자. 제곱은 이거 제곱, 얘 제곱. 이거 제곱하면 여기랑 여기는 없어지고 중간 것만 남잖아. 중간에 뭐가 남아 여기서? 여기에는 4에 2, 5의 n이랑 3의 마이너스 n 남고, 맞죠? 그 다음에 빼기 빼기 해서 더하기 돼가지고 다시 4에 5의 n, 3의 마이너스 n 두 개. 이까지는 이해되겠네. 그럼 여기 합치면 4 되니까 4에 약분하고 나면 5의 n, 3의 마이너스 n 남잖아. 근데 5의 n이랑 3의 마이너스 n 합쳐서 적으면
3분의 5에.
3분의 5의 n승이다 라는 형태로 표현할 수 있겠죠. 그러면 중심 사이 거리가 an인데 an에서 제곱 물어봤으니까 얘가 지금 an의 제곱인 거잖아.
네.
그러면 여기 an 제곱 자리에 얘를 대입하면 주어진 식은 limit에 5의 n,
4, 3,
3의 n, 여기다 3n 곱하면 5n 남죠.
5에
그러면 얘가 대장이니까 1.
1.
쉽지?
어떡하지?
아, 두 배 안 했다. AC가
10G?
AC, 지금 구한 거 AC죠. AN은 AB잖아. 요까지만 하고 이거 다시 해야 되는데. AC가 이렇게 표현이 되는데 그 중심 사이 거리 AN 제곱은 AB의 제곱이죠. 맞죠? 그럼 얘는 2AC의 제곱이니까 여기다가 4를 곱해야지. 4, 3분의 5의 n승. 우리 피타 써서 구한 건 이거 AC 구했으니까. 그럼 저 식에다 대입해 보면 4 곱하기 5의 n승이죠. 그래서 5의 n승 계수 보면 4가 된다. 이렇게.
10G? 그래서 미세먼지 많으면 오래 달리기 안 한다는 거 검증된 거.